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이드로리튬 어제 상한가를 가고 나서 오늘 또 급등이 나오죠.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상승세를 만들었고 또다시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어제 분석을 해드렸듯이 이 가격대에서는 한 번 더 충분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월봉상 흐름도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면은 3,500원에서 5,000원 이 사이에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는 좀 지켜보셔야 되겠고, 연봉상 흐름 양봉에서 윗꼬리 음봉으로 그리고 하락세를 보이면서 다시 바닥부터 양봉을 형성을 하고 있죠. 하이드로 리튬은 이제 리튬 관련주로 회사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하시면은 리튬 사업 관련 내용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시가총액은 1,900억대로 이제 오늘도 리튬 값이 급등이 나오면서 하이드로 리튬이 상승세를 강하게 보였습니다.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 이제 어제 시초가로 8시 59분에 시초가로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한가를 가죠. 시초가 리딩해서 오전 안에 상한가를 들어갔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시초가 단타 리딩이 들어갔습니다. 시초가 단타 리딩을 해서 20분 만에 급등이 나오죠. 20분 만에 한 20%가 넘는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리딩해서 어제 상한가를 먹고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오늘 하이드로리튬 당일 리딩에서 또 급등이 나왔죠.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이거 한 달에 30만원이었는데 지금 18만원에 30% 이상 대폭 할인 중이고, 2차전지 섹터 7월, 8월, 9월 달에 2차전지 섹터의 반등 사이클 구간이라고 매일 영상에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2차전지, 리튬 관련주들, 대장주들 리딩을 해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2차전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입하셔서 이번 반등 사이클 그리고 조정 이후에 내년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2차전지 빅사이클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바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